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일월을 출발하는 일 일입니다. 우리는 지금 전 국가적으로 국민이 애도의 기간을 지내고 있는 겁니다. 지난 시월 삼십일 이태원에서 밤 열 시 이십 분경에 참사, 정말로 부끄러운 후진국형 대형 참사가 났습니다. 한류원데이라고 하는 그 애들이 즐겨하는, 원래 원칙명으로는 천도교의 그 성인들을 추모하는 십일월 일일, 오늘이 한류데이입니다만은 그 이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주로 영미권에서 일어난 정말 젊은이들의 한판 광장에서 모여서 참 그 귀신 흉내도 내고 또 마귀도 쫓아내고 이런 그 성스러운 행사 중에 하나인데, 어쩌다가 이날 우리 이태원에서 약 삼, 사만 명이 모이면 좋은 공간에, 좁은 공간에 십만 명이 모임을 갖고, 특히 그 경사진 곳으로 많은 인력이 지하철에 내리자마자 동원돼 가지고 거기서 한 사람이 넘어지니까 일종의 도미노 같은 현상에 의해서 정말 오늘까지 통계를 보니까 사망이 백오십육 명, 그리고 또 부상자가 한 백오십여 명, 그래서 삼백여 명의 대규모의 사상자를 낳는 정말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어려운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저는 이 참사에 대해서 국가는 무한 책임을 지고 그 참사의 뒷마무리를 해야 할 것으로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같은 애도의 마음으로 오늘 이 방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참사는 여러 번 겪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 참사들은 인재이거나 천재이거나 이렇게 구분을 해봤습니다. 예를 들면 천구백육십 년 서울역 대참사, 그것은 불과 한 삼십칠, 팔 명이 사망자를 낳지만은 팔백여 명만 탈 수 있는 기차에 천팔백 명이 움직여버렸습니다. 물론, 음, 철도청이 에, 기차 용량을 더 달아서 여덟 량만 가기로 된 열차를 열여덟 량 달아가지고 인원을 최소한도 더 탑승시킬 수 있는 조치를 취했지만은 기차 출발 오 분 전에 개표를 시작함으로 인해서 서로 앞다퉈서, 그때는 좌석제가 아니고 먼저 탄 사람이 좌석을 잡기 때문에 몰려가다 이런 비참한 압사 사건이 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로부터 또 얼마 세월이 흐르고 천구백구십사 년에 저 성수대교라고는 현대건설이 만들어 놓은 대교가 정말 기가 막히게 아침 출근 시간에 애들을 싣고 하는 버스가 한강으로 떨어지면서 다리 한 복판이, 한 칸이 무너져 내리는 비참한 참사가 있어서 세계 사람들의 눈시울을 뜨겁게 하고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그 사건도 삼십여 명이 넘는 인원이 죽고 부상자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말 초대형 사고가 한번 났었죠. 그것이 바로 구십오 년에 있었던 삼풍 대백화점 붕괴 사건입니다. 백화점을 얼마나 불실하게 지었으면 거기서는 사망자가 오백여 명이 넘었어요. 그리고 부상자가 또 칠팔백 명. 지금 트라우마 때문에 삼풍백화점 사건이 난 지가 이십오 년이 거의 넘었는데도 지금까지 트라우마 환자가 있더라고요. 그 충격 속에서 못 해나고 있어요. 그거 얼마나 부끄러운 얘기입니까? 백화점, 많은 사람이 드나드는 백화점이 붕괴가 됐다 이게. 아주 폭삭 주저앉아 버렸다 이게. 이게 다 이런 하나의 인재입니다. 서울역 참사나 성수대교 참사나 삼풍백화점 참사가 인재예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있었던 세월호 참사 사월 달에 사백여 명의 배를 타고 수학여행 가는 학생들을 더 실어내기 위해서 화물칸을 줄여서 사람 타는 칸으로 만드는가 하면 수평을 조작해가지고 배가 기울어지도록 그 자체를 출항시키는 소위 불행한 이 모습들을 보면서 비참한 다 인재들을 우리는 겪었어요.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이 세월호 참사에서 이백구십구 명이 죽었어요. 지금도 다섯 명의 실종자를 못 찾았어요. 우리 노란 깃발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 진도항 팽목항에서. 뭐 별의별 놈의 유언비어가 있었고, 어? 고의적으로 사람 학생들을 죽였다는 설도 있었지만 실제로 그 배는 완전히 조작된 배 자체가 균형을 갖지 못하게끔 돼 있는, 그리고 그것도 선장이 일 등 선장이 아닌 부선장이 또 특수한 종교 신념을 가지고 이런 비참한 일을 저질러서 세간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건이 지금도 우리 앞에 기억에 생생합니다.
그런 참사를 겪었던 우리가 이번에 한류원대에 대해 젊은이들의 광장, 그동안 우리는 이천십구 년부터 코로나 팬데믹에 마스크를 쓰고 거리를 띄우면서 얼마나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았습니까? 이제 마스크를 벗고 대회에서 자유롭게 공간을 유지하지 않아도 되는 시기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젊은이들이 얼마나 그런 광장에 가고 싶었겠습니까? 나무랄 수 없어요. 그, 그들의 젊음을 발산할 수 있는 공간이라면 그것은 이미 전통적으로 어? 수년 전부터 이태원에서 그 행사가 진행됐어요. 일본은 또 일본 나름대로 동경에 그 젊은이들의 광장이 있고, 미국도 한류원대에서 또 적은 규모의 뭐 사망자가 한두 명 났습니다만은 그 사람들 백만 명씩 모여요. 그래도 다 질서 있게 그 행사를 치르고 나갑니다. 여긴 주최 측이 없죠. 자연스럽게 모여서 자기들끼리 참 광기를 부리고 또 서로의 참 우정을 다지면서 밤을 지내는 그런 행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 정신 나간 놈들이 왜 거기 갔냐 그러지만 그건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 책임 없어요, 애들. 이 백만이 아닌 십만이 모인다는 그 모임의 현상 앞에서 우리 정부가 그 주체 관리하는 기관들, 관할 경찰서 또는 그걸 명령에 있는 중앙경찰서, 이 사람들의 그것을 십만 명, 삼, 사만 명밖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공간에 십만 명이 들어갔다면 대형 사고는 예, 예정된 거예요. 그럼 거기에 대한 매뉴얼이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 일, 사람이 삼, 사 배 더 많이 왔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동선, 또 정선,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사고를 예방할 것인가에 대한 대책을 정부 기관에서는 세워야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전에 질서 있게 행동하도록 안내와 인도를 하고, 또 만일의 사태에 대한 긴급 대, 대책에 대한 대비도 있어야 되죠. 그런 매뉴얼이 있어야 되죠. 지금 인제사 정부는 사과를 하고 또 책임을 묻기 위한 사전 조사를 하고 이런 수사를 떱니다마는 사후 약방문이라는 말이 있어요. 죽은 뒤에 약방에 가면 뭐하냐 그런 얘기야. 이 젊은이가 얼마나 귀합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인구 절벽 시대에.
젊은이들이 결혼하지 나지 해서 애들 안 낳아가지고 생산 인구가 줄어들어서 지금 소비 인구가 훨씬 늘어나 버렸잖아요. 이 젊은이 한 사람이 보배예요, 보배. 얼마나 귀해. 나라의 동력으로서 정말 동양의 책임을 지는 그 젊은이들이 눈에 어른거리잖아요. 나무 자식이 아니잖아요. 나무 손자들, 손녀가 아니잖아요. 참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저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이건 정말 육십 년대 수준의, 우리나라 육십 년대 수준의 서울역 참사와 유사한 그 사건을 우리가 보는 것 같아서 정말 부끄럽다고 말이에요. 우리는 이미 선진국입니다. 삼만 오천 달러에 세계 칠, 팔 위권에 들어가는 선진국이에요. 그럼 우리 의식도, 우리의 공공기관에 근무하는 공무원들의 의식도, 치안을 담당한 사람들의 의식도 달라져야 돼요. 왜 경찰이 존재합니까? 치안의 안정을 위해서. 이 광화문의 정치 집회에만 관심이 있지, 이 자연스러운 젊은이들의 광장에 전혀 관심을 갖지 않았다면 십만 명의 병력이 이천 명이 가 있어도 모자랄 그 광장에 백삼십칠 명이 뭡니까? 이미 네 시간 전부터 젊은이들이 그 광장의 현상을 계속 경찰에다 보고했다는 거 아닙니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보고하고 직접 전화를 걸어서 사태가 날 것 같다. 압사할 것 같다. 숨을 쉴 공간이 없다. 이렇게 다 얘기했는데도 타성화된, 습성화된 못된 자세로 방치해버렸기 때문에 오늘 이 같은 정말 인명 중시 사상이 사라진, 뭘 위해서 이런 국가의 기관들이, 관성들이 존재할 이유가 있느냐를 묻게 된다, 그런 얘기야. 저는 그래서 오늘 주제를 이미 이런 사태는 예정된 거다. 근데 예정된 것에 대한 사태에 대해서는, 참사에 대해서는 국가가 무한 책임을 져야 된다. 뭐 장례비 천오백만 원, 사망자 위로금 이천만 원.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정말 아까운 청춘이 대한민국의 동량들이 어떻게 저렇게 처참하게 죽어가야 됩니까? 많은 시민들이 애도하면서 국화꽃을 갖다 놓고 그들의 버려진 신발, 옷까지, 가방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처절한 마음이 우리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까? 다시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정말로. 예정된 참사. 아, 삼만 명 들어갈 공간에 십만 명이 들어가면 그건 참사는 있는 거 아닙니까? 항간에 지금 누가 밀었다는 말도 있어요. 그건 철저히 조사해야겠죠. 또 거기에 정치적 장난을 했다면 그 결과는 아마 국민의 엄청난 심판을 받을 겁니다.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만은 제발 국가도 선진국화 해야 되고 국민도 선진국화 해야 됩니다. 존경하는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다시 이런 참사를 겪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귀한 말씀 대신 같이 공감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싶은 겁니다. 그리고 오 일까지 규정된 날짜에 대해서 저희가 애도하는 마음을 더 굳건히 갖고 젊은이들의 광장을 더 넓혀줘서 마음껏 그들의 젊음을 발휘하는 그런 잔치가 되도록 우리는 늘 마음을 모아서 공간을 화려하도록 해야 할 겁니다. 결과에 대해서 분주하게 떠들면서 대책을 수습하기 위한 몸부림치는 모습은 가공을 만하지만 얼마나 비참합니까 지금. 전 세계가 조롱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라 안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소련의 푸틴도 미국의 바이든도 중국의 시진핑도 위로를 해왔는데 지금 제가 듣, 듣기로는 북한의 김정은이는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같은 민족이면서 응? 우리 민족끼리? 이 어려울 때 말 한마디라도 오늘 또 미사일 발사하고 이런 짓거리 했더만요. 대먹지 않는 자식. 대먹지 않는 자식. 사람의 도리를 쓰고 사람의 모습을 가졌으면 사람다워야지. 북한 인민들 굶어 죽는데 이 판에 무슨 미사일이야 지금. 애도 기간에 말이야. 기가 막힌 일들을 저지르고 있다 이거예요. 제발 정치권도 각성해야 됩니다. 생산적이고 미래지향적 정치를 하십시오. 제발 여야가 국가의 미래에 대한 책임은 전혀 지지 않고 오직 물어뜯고 물리는 그런 투쟁적, 이전 투구적 그런 정치로부터 좀 벗어나십시오. 그리고 국민을 편안하게 하십시오.
국가가 존재할 이유가 바로 국민의 안녕입니다. 안정입니다. 치안의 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쟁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 거 아닙니까? 전쟁은 가장 최악의 비참한 현실을 갖다 놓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우리는 그런 위험한 현상이 얼마든지 올 수 있습니다. 만일 예를 들어서 북한이 가지고 있는 전술핵이라든지 중장거리, 단거리 미사일 하나를 우리의 위험한 지구에 뭐 반도체 기지라든지 원자로 기지라든지 이런 걸 때렸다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치안 질서를 유지할 것인가? 또 북한의 생화학 무기가 우리를 덮쳤을 때 어떻게 그걸 대피하면서 현명하게 우리의 안전과 생명을 보장할 것인가? 또 우리의 귀한 재산을 보호할 것인가를 깨닫는 좋은 계기가 돼서 항상 리스크를 안고 사는 우리 환경을 극복하는 지혜로운 국민으로, 국가로 탄생하기를 거듭 맞이해 비럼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애도운 마음으로 그동안에 저질렀던 모든 벌어진 일들은 인재였습니다. 자연재해라는 것은 태풍이라든지 대폭우라든지 또 갑자기 냉해라든지 이런 데서 오는 피해는 사전에 예방하는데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얼마든지 젊은이 광장은, 아, 여러분 선진국에서 보십시오. 많은 사람이 밀집해가지고 행진하는 곳에는 사고가 났을 때 공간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치료도 하고 대기하고, 또 우리가 긴급차가 갈 때는 길을 열어줘야 되는 것처럼 인도의 사람의 많은 물결이 넘칠 때는 어느 한쪽으로 흐르게 하고 들어오는 공간을 부딪히지 않도록 방향을 바꿔서 돌려가는 길을 만들어야 되고, 지하철 같은 것도 거기서 많이 내린 사람이 수요를 넘치게끔 올 수 있다고 한다면 지하철 정거장 서너 개를 중단시켜가지고 그쪽으로 오는 인력을 다른 데로 돌려주고, 또 그런 광장을 또 만들어주고, 그 한류대회를 할 수 있는 광장을 또 만들어줘요. 공간 공간을. 그건 뭐 특별한 행사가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젊은이들이 그냥 자기 마음을 마음껏 열어놓고 웃고 귀신을 쫓아가고 흉내를 내고 가면을 쓰고 이런 그 행사 아닙니까? 그런 면에서 모두 마음을 자중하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걸 거울 삼아 가지고 우리는 얼마든지 그런 또 예정된 참사가 눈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철저한 매뉴얼을 만들어 시스템적으로 움직이는 선진국다운 국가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짓습니다. 정말 돌아가신 분들에게 애도의 마음을 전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 가족과 또 이웃 친정 잃어버린 벗들에게도 같이 마음으로 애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다시 한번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 짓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